자, 솔라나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자, 현재 솔라나가 최근까지 계속해서 이십팔만 원에서 이십칠만 원대 여기 매물대를 이탈하지 않고 잘 지지해주다가 지금 오늘 이 매물대를 이탈하면서 순간적으로 큰 조정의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요거 지금 이제 상승파도 전부 다 끝나버리고 계속해서 지금 내려가는 거 아닐지, 이거 지금이라도 매도해야 되는 거 아닌지 좀 걱정스럽게 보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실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물론 많이 빠지고는 있지만은 사실상 이렇게 가파르게 매물대를 깨면서 내려가면은 또 며칠간에 걸쳐서 또 빠르게 반등이 나와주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이번 조정 끝에 어디서 다시 한번 반전의 포인트를 노릴 수 있는지, 한마디로 우리가 이번 조정을 이용해서 추가로 잡아갈 수 있는 매수 타점이 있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이런 자리를 어떻게 공략하는지를 먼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번 반등 과정에서 우리가 어떻게 끌고 와서 매도까지 준비할지를 순서대로 말씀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주고, 특히나 지금 단계에서 솔라나를 들고 있다 하시면은 일단은 이 영상 좀 많은 구독자분들께, 좀 많은 홀더분들께 노출될 수 있도록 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고 시청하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지금 단계 요렇게 차트를 짧게만 보시면은 지금 계속해서 저점 내려가고, 지금 계속해서 고점 내려가고, 반대로 저점도 함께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단계에서 보시면은 분명히 하락 추세는 맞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하락 추세, 이 추세를 이렇게 연결해 보시면은 결국 이 추세 하단선에 주가가 닿게 되면은 또 빠르게 반등이 나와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추세선을 상단으로 돌파하는 흐름까지 완성된다고 했을 때에는 추세 돌파로 이제는 상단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사실상 조정을 마냥 안 좋게 볼 것은 아닙니다. 분명히 이전에 상승을 만들었던 포인트를 자세히 보시면은 결국에는 한 번의 조정이 있었다는 거죠. 요거는 지금 단계뿐만 아니라 과거로 가서 보셔도 똑같습니다. 큰 상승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일정 부분의 조정은 나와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과정에서 어떤 포인트에서 물량들을 매수할 수 있을지를 지금부터 알아볼 건데, 일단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거래량이라는 건데, 거래량의 의미는 세력들이 물량들을 매집하거나 아니면은 매도할 때 거래량이 본격적으로 터지기 때문에 사실상 물량 매집과 거의 동일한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가가 조정을 받더라도 계속해서 빠지는 게 아니라 과거의 상승 구간에서 집중적으로 거래량이 터진 포인트가 있다고 하면은 그 가격을 우리가 매물대라고 부르죠. 그래서 이 매물대 안에서 주가가 조정을 받고 나서 정확하게 매물대를 터치하고 나서 그 다음에 반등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조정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그 바닥의 매물대가 얼마인지만 알면은 충분히 다시 한번 상승의 공략을 해보실 수가 있다는 건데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차트 내에서 바로 밑에 하단선을 이렇게 표시를 해드리는데요. 지금 이 하단선 매물대 가격이 정확하게 얼마냐면은 대략적으로 이십사만 팔천 원, 뭐 대략적으로 이십오만 원 정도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가격이 도대체 왜 나왔는지 좀 우리가 요거를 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요거를 지금 주봉상의 흐름으로 가서 보시면은 주봉상에서 이번 상승 파동을 만들 때 한번 일 차 상승을 만들고 저항을 맞았습니다. 저항을 맞고 나서 다시 눌림 구간을 만들고 이 매물대를 다시 한번 돌파해 주는데, 돌파해 주는 과정에서 어때요? 그냥 올라간 게 아니죠. 분명히 거래량이 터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안에서 집중적으로 거래량이 터졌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이 중요한 매물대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이 가격을 지금 내려오고 있다 보니까 어때요? 여기까지 내려오면은 계속해서 빠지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매물대를 터치하면은 또 빠르게 반등으로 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특히나 이 경우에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반등이 나와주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지금 당장 주가가 빠진다고 해서 물량들을 정리하신 게 아니라 저는 오히려 이 매물대 근처 왔을 때에는 공격적으로 우리가 물량들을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정확하게 일단 이십오만 원 정도로 기억을 해주시고요. 제가 마찬가지로 이러한 포인트 반복적으로 영상으로 올려드리면서 우리가 실제로 이 기회가 왔을 때 빠르게 물량들을 잡아갈 수 있도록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실시간 대응 문자로 정확한 타점 왔을 때 타점 알림까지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번 조정을 이용해서 새롭게 물량을 매집해 가면서 다시 한번 반등의 기회를 함께 만들어 가고 싶다라고 생각하신다면은 일단 저희 채널 한 번씩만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서 앞으로 영상 꾸준하게 시청을 먼저 부탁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삼구사칠 팔칠구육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사실상 여러분께서 지금 하락 과정에서 굉장히 많이 걱정들을 하시겠지만은 제가 여러분께 이전 과정에서도 전부 다 이 거래량 터진 매물대 안에서 우리가 물량들 잡아야 된다고 반복적으로 강조를 드리면서 이번 반등까지 끌고 왔기 때문에 사실상 저는 지금도 마찬가지로 정말 좋은 기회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 놓치시면은 나중에는 주가가 올라갔을 때에는 더 무서워서 매수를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러한 포인트를 집중적으로 강조를 드리는 이유는 이러한 패턴이 지금 계속해서 반복이 되고 있기 때문이에요. 지난 상승 구간도 자세히 보시면은 한번 상승 파동을 만들었다가 여기서 매물대에 맞고 떨어지고 거래량 터진 자리에서 다시 매물대를 돌파해주면서 상승이 나오고 그 다음에 조정을 받았지만은 어떻습니까? 정확하게 한번 돌파했던 이 매물대 안에서 조정을 받고 다시 후속 상승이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상 지금 같은 맥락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도 한번 돌파했던 매물대는 또다시 바닥이 되기 때문에 최대한 이 구간이 내려왔을 때 물량들 잡아가시면서 이번 반등 제대로 한번 준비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겠고, 결정적으로 이번 상승 나온다고 했을 때에는 우리가 계속해서 돌파를 시도하고 있던 이 상단 매물대까지는 쉽게 올라가 줄 겁니다. 문제는 여기 매물대인데 이 매물대 가격이 지금 삼십삼만 원이거든요. 그래서 이 가격을 돌파를 하게 된다면은 우리가 기대하는 역대급의 상승 랠리가 나와주는 거고, 만약에 돌파를 못했다라고 했을 때에는 다시 매물대 하단까지 밀렸다가 다시 돌파를 시도하겠죠. 우리가 이런 과정들을 모니터링 하면서 매도 타점까지 함께 잡아나갈 거니까 이번 반등 과정에서 함께 매도까지 준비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삼구사칠 팔칠구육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미리 한 통만 보내주시고, 제가 말씀드렸던 대응 전략대로 그대로 따라오시게 되면은 바쁘시거나 차트를 제대로 못 보시는 분들도 이번 조정을 이용해서 확실하게 수익으로 만들어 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비트킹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감사드립니다.